띵동. 오늘의 큐티 말씀이 배송되었습니다. 기억하라. 예루살렘의 멸망을. 예레미야 44장 1절에서 14절. 예루살렘이 무너진 뒤 유다의 남은 사람들은 결국 애굽으로 도망칩니다. 바벨론 왕의 보복이 두려운 거죠. 여기가 안전하겠지? 자신의 생각대로 애굽으로 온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너희가 예루살렘이 폐허가 된 것을 눈으로 보지 않았느냐? 그 이유가 우상에게 분향하고 다른 신들을 섬긴 죄 때문이 아니냐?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애굽 땅에서 다시 우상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을 섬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선포하십니다. 너희 남은 자들 중 극히 소수만 유다로 돌아가리라. 장소가 우리를 지켜주지 않습니다. 예루살렘도 애굽도 교회 건물도 아닙니다. 하나님께 돌이킨 마음만이 우리를 살립니다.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큐티합니다. 1. 내가 하나님을 등지고 도망가고 싶은 곳은 어디인가요? 2. 내 마음에 아직 버리지 못하는 우상은 무엇인가요?